임이자, 정의용, 김대식, 신동옥, 조지현 의원 등 핵심 원내대표단의 의사결정 과정 전체를 투명하게 공개할 책임이 있습니다. 떳떳하다면 정치수사라는 핑계를 방탄막 삼아 뒤에 숨을 이유가 없습니다. 특검 수사에 당당히 응해 모든 의혹을 남김없이 소명하십시오. 만약 어설픈 변명으로 참고인 조사마저 회피하려 든다면 결국 참고인이 아닌 피의자 신분으로 강제 수사까지 받게 될 것입니다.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인이라던 말과 2023년 불체포 특권 포기 서약이 빈말이 아니었음을 국민 앞에 증명하십시오. 국민의힘이 계속해서 자기 모순적 행태로 진실을 외면한다면 더불어민주당은 국회 차원에서 가용한 모든 조치를 동원해 계엄 해제 방해 의혹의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윤석열이 만들어낸 건폭 용어 퇴출되어야 마땅합니다. 2023년 2월 내란 수괴는 건폭이 완전히 근절될 때까지 엄정 단속하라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뜬금없이 이 건폭이라는 신조어 한마디에 건설 현장은 그야말로 쑥대밭이 되었습니다. 노동자 보호를 전담하는 고용노동부가 건폭몰이에 전면에 나섰고 원희룡 당시 국토부 장관은 한술 더 떠서 건설노조를 향해 경제에 기생하는 독, 노동자를 괴롭히는 노동자들의 빨대 등의 막말을 퍼부었습니다. 그 결과 건설 노동자 수천 명이 소환 조사를 받았고 42명이 구속되었습니다. 5월 1일 노동절 아침에는 건설노조 양희동 열사가 건폭몰이에 항의하며 돌아올 수 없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건폭이라는 말은 내란 수괴가 자신의 지지율을 유지하기 위해 만들어낸 수사에 불과합니다. 노동자를 조직폭력배 취급하는 건폭이라는 용어는 퇴출되어야 마땅합니다. 지난 6일 롯데건설의 한 공사장에서 50대 노동자가 사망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그러자 롯데건설은 사고 당일 고인과 유족에 대한 사과와 위로는 물론 안전대책 수립 등 후속 조치까지 포함해 발빠르게 대처했습니다. 칭찬할 만한 일이지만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하자마자 산업재해 엄벌을 공언하고 잇따른 안전사고로 강도 높은 수사를 받고 있는 포스코 E&C의 사례가 없었다면 과연 대기업 건설사가 이토록 빠르고 적극적으로 나섰을지 의문입니다.
고용노동부의 산업재해 통계를 보면 최근 3년간 건설 현장에서 총 1,086명이 사고로 사망했습니다. 하루 한 명꼴입니다. 살려고 나간 일터에서 사람이 죽으면 안 됩니다. 열심히 일하고도 돈을 못 받는 일이 생겨서도 안 됩니다. 이재명 정부와 더불어민주당은 노동이 존중받고 땀 흘린 대가를 정당히 받는 사회를 위해 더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아울러 산업재해로부터 안전한 노동 환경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